어, 선의의 경쟁으로 유종의 미를 이루게 한 허성무 후보에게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허성무 후보는 오랫동안 창원 시민들의 지지와 사랑 속에서 지역발전과 민주주의 진전을 위해 노력해온 분입니다. 허성무 후보와 같은 분과 경쟁하게 된 것은 저로서는 대단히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쉽지 않은 선택과 결단을 해주신 허성무 후보의 선공후사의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창원 성산에서 이루어진 후보 단일화는 허성무, 노회찬 두 후보만의 단일화가 아닙니다. 사일삼 총선을 통해 집권 여당의 오만과 독선에 대한 응징과 견제가 이루어지길 바라는 성산구 유권자들의 마음과 마음이 단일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단일화의 진정한 승자는 성산구 유권자라고 생각합니다. 야권연대를 통한 후보 단일화를 요청해온 창원 시민과 그리고 모든 과정과 결과를 함께한 더민주당원, 정의당 당원 여러분들께 거듭 감사드립니다. 흔쾌하게 선거대책위원장직을 맡아주신 허성무 후보와 함께 손잡고 반드시 사일삼 총선의 승리를 이룸으로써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역 유권자와 주민들의 그런 열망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전국적으로 야권이 분열하면 필패하게 되고 또 그렇게 되면 박근혜 정권의 국정 파탄, 경제 파탄을 심판할 수 없다는 에, 그런 걱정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단일화 논의를 시작했고요. 특별히 그 과정에 문재인 대표님의 또 여러 차례의 중재와 권유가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것은 야권 전체의 승리를 바라는 것도 있지만 창원 성산의 그 경쟁을 통한, 경선을 통한 모범적 단일화가 성산에만 머물지 않고 전국적으로 확산되어서 야권이 연대하고 연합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겁니다. 어쨌든 제가 패했는데 패장이 말이 길면 안 되죠. 제 부족함이고 또 저를 지지해준 저희 지지자들이나 당원 또 지역 유권자들에게는 큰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저보다 본선에서 더 이길 수 있는 경쟁력 있는 후보로 우리 노회찬 후보를 선택해 주신 지지자분들의 뜻을 존중하고 존경해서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에, 승리하신 노회찬 후보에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노회찬 후보의 승리를 위해서 에, 견마지로를 다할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